안녕하십니까. AutoCAD 십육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어, 도면 그리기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 도면 두 개를 강의자가 직접 Drawing을 실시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AutoCAD 프로그램으로 Drawing을 시범하며 시-, 설명해서 지난번 강의 내용을 다시 한번 숙지하는 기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도면을 가져왔는데요. 시간 관계상 어, 신속하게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도면이 이거와 두 번째 도면 이러한 형태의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미리 그려놨는데요. 한번 그린 도면을 보시고, 어, 따라하기를 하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요거 같은 경우는 사각형을 먼저 하나 그리면 좋을 텐데요. Rectangle 이용해서 예, 여기와 같은 선상의 사각형을 시작점을 찍고요. 예, X, X의 거리가 이백, Y의 거리가 백사십인 사각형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각형을 그렸으면요. 아, 분해를 시켜볼게요. 분해를 시켜봐서 간격 띄우기를 쉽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분해가 됐죠. 분해 버튼은 이 버튼이 분해 버튼이 되겠습니다. 아, 분해를 했으면 이번에는 간격 띄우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간격 띄우기 거리는 아, 이십 밀리미터로 간격 띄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격 띄우기 offset을 이용해서 거리를 이십으로 지정해 주고요. 여기를 이렇게 띄우고요. 여기를, 여기를 이십만큼 띄워서 간격 띄우기를 했습니다. 또 간격 띄우기를 해볼 텐데 이번에는 간격 띄우기 거리를, 어, 육십 밀리미터로 간격 띄우기를 해볼게요. 아, 오십 밀리미터로 간격 띄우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간격 띄우기를 종료하고 간격 띄우기를 다시 눌러서 거리를 오십으로 지정한 후에 간격 띄우기를 했습니다. 간격 띄우기가 완성됐으면 이번에는 필렛을 이용해 가지고 모, 목각기를 해볼게요. 목각기를 선택을 하고요. 멀티 다중 M을 클릭해서 이 부분에 R이 얼마죠? R이 십이네요. R 십이라고 써있죠. 그러면 R이 십이 되도록 반지름 R을 엔터 치고 반지름을 십 밀리미터로 해서 엔터 치고 이 부분을 목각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명령 취소를 누르고요. 어, 자르기, 자르기를 해서 자르지 않기로 되어 있는 거를 자르기로 바꿔서 할게요. 그래서 다시 여기와 여기를 했네요. 아, 그랬더니 자르기를 하는 게 맞겠네요. 다시 취소를 시키고 T를 눌러서 T를 누르고 자르기 않기로 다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각기를 했고요. 목각기 된 상태에서 다시 어, 간격 띄우기로 만들어 볼까요? 예, 간격 띄우기를 해보도록 해요. 간격 띄우기를 Escape로 빠져나오고요. 아, 요 부분이 간격이 이백이고 오십이고 백이십이니까 백칠십이니까 여기는 삼십만큼 간격 띄우기를 하면 되겠네요. 간격 띄우기를 다시 클릭해서 거리를 삼십으로 해서 엔터 치고 여기를 간격 띄우기를 이렇게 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 여기까지 또 간격 띄우기를 이십을 했네요. 어, 간격 띄우기를 Escape를 빠져나와서 간격 띄우기를 이십만큼 거리를 주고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십이죠. 간격 띄우기를 여기서 이십만큼, 여기서는 간격 띄우기가 마찬가지로 이십이겠죠. 네, 여기서 이렇게 이십으로. 그리고 여기는 얼마죠? 여기가 팔십이죠. 팔십이면 팔십에다 백에다가 백오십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십이긴 텐데 여기는 아까 삼십이었으니까 여기 마찬가지로 이십이겠네요. 그렇다면 간격 띄우기를 이십만큼. U 엔터. 간격 띄우기가 잘못했네. 여기를 요 방향으로 간격 띄우기를 해서, 아, 여기를 또 목각기를 하는데 여기는 알 십오로 목각기를 했네요. 그럼 Escape로 빠져나와서 목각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목각기는 얘죠.
못깎기를 해서 얘는 어, 반지름 R을 십오로 지정해 주고요. 이런 식으로 못깎기를 해보도록, 아, 다중으로 지정을 안 했네요. 다시 죄송합니다. 못깎기를 클릭해 주고 R은 십오로 해준 상태에서 다중 M을 누르고요. 계속 M을 누르면 계속 못깎기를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예, 이렇게 못깎기를 해서, 아, 뭔가 근데 차, 착오가 좀 있네요. 다시 여기 이 부분은 여기, 여기네요. 그러면 다시 보겠습니다. 컨트롤 Z undo를 하고요. 아, 이 부분은 필요 없는 선이네요. 이 부분을 지우겠습니다. 이 부분을 지우고 이, 이 부분도 필요 없는 선이네요. 여러분들이 잘 따라 하는지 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다르게 그려봤어요. 이 부분은 여기, 여기에 이십 밀리미터 선이 그대로 가는 거고요. 여기 이십 밀리미터 선이 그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목, 못깎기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못깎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다중 누른 후에 R이 십오가 되게 하고요. 자르지 않기로 한 다음에 아, R을 십오로 바꾸고 알 십오인 게 확인되시죠? 예, 여기 알 십오가 돼 있으니까 요렇게 알 십오가 되게 못깎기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요거 뭐 가운데 부분만 잡으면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는 거니까요. 예. 얘는 이제 Escape로 빠져나와서요. Trim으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Trim은 티알 치고요. 어, 엔터를 한 번 더 치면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Trim으로 불필요한 부분을 한번 티알 치고 두 번 엔터를 친 다음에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을 지울 수가 있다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이 부분에 이 부분이 불필요한 선이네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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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필요한 선을 트림을 한 김에 지웠습니다. 예.
Escape로 빠져나오고요. 그 다음에도 또 불필요한 선이 보이니까 이 선은 selection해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웠다가 또 도면 이상하면 다시 그리면 되니까요. 여기는 지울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간격 띄우기를 이용해서 십만큼 간격 띄우기를 해볼게요. 십이 여기니까 어, 간격 띄우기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십만큼 거리를 간격 띄우기를 클릭하고 거리를 십을 지정해 주고 간격 띄우기 할 개체를 십만큼, 여기도 십만큼, 여기도 십만큼 간격 띄우기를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십만큼 간격 띄우기를 했네요. 그렇다면 간격 띄우기를 다시 Escape로 빠져나와서 이십만큼 거리를 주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만큼 간격 띄우기를 하고 다시 간격 띄우기를 십만큼, 여기서 십만큼, 여기서 십만큼 간격 띄우기를 했습니다. 간격 띄우기가 끝났으면 이제 어, 얘의 경우는 연장을 좀 시켜서 좀 길이를 연장을 한번 시켜볼게요. 이런 식으로 연장을 시켜서 어, 길이를 좀 이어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길이를 연장을 좀 시키고 얘, 얘 길이는 좀 축소를 좀 시켜볼게요. 좀 축소를 시킬 필요가 있는 부분은 축소를 좀 시켰습니다. Escape로 빠져나왔고요. 이번에는 이 부분은 알 텐이네요. 알 텐을 그냥 알 텐을 하면 되니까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쭉 연장을 시키겠습니다. 한 번에 되는지 한번 해보, 해볼게요. 네, 한 번에 쭉 잡고 연장을 좀 시켜서 연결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다시 어, 목각기를 이용해서 목을 깎아 보겠습니다. 목각기를 이용해서 알 십으로 어, multiple 엠 알 십으로 해서 목각기를 여기, 어, 트림하기를 해야 되겠네요. 이거 T 자르기로 바꿔서 트림을 안 해도 되게 목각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도 아, trim을 하기를 해야 되겠네요. 다시 U Enter T 자르지 않기로 해서 목각기를 이렇게 하나 하고 여기를 또 하나를 했고요. 그 다음에 trim을 이용해 티알 엔터를 두 번 치고 불필요한 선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웠고 여기 지웠고 여기 지우고, 예, 이렇게 완성이 됐고 이 부분에 또 불필요한 선이 있네요. 불필요한 선을 지웠습니다. 여기를 지우고 이 부분에 불필요한 선이 있었네요. 한 번에 잘 지워지니까요. trim만 잘 쓰면 어, 도면을 쉽고 빠르게 그릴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냥 delete로 지웠습니다. 이 부분이 완성이 된, 아, 이, 이 부분을 안 지웠네. 다시 죄송합니다. 티알 두 번 엔터 치고 이 부분이 도면상에 없는 부분이니까 지웠습니다. 이 부분이 완성이 됐네요. 이번에는 오른쪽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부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돼 있고 여기서부터 간격 띄우기를 이십으로 한번 해볼게요. 간격 띄우기 어, 오셋을 누르고 이십을 지정해줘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는 이십을 갖고요. 그 다음에는 삼십을 갖네요. 다시 이렇게 빠져나와서 간격 띄우기 누르고 거리를 삼십을 지정을 해주고 여기서 여기까지 삼십, 여기서 여기까지 삼십. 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십오네요. 그렇다면 간격 띄우기, 간격 띄우기만 많이 이용하면 쉽게 도면을 그릴 수 있죠. 이 상태에서 R이, 이 부분에 R이 지금 나와 있나요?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R이 안 나와 있네. R을 하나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반지름 해서 이 부분에 R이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아, 반지름이 십이네요. 그렇다면 여기 이만큼 떨어진 부분에서 C 엔터 치고 반지름이 십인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 엔터 십, C 엔터. 좀 헷갈리니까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부분에 이, 얘는 아, 아니네요. 얘가 아니고 C 엔터 여기에 십, 여기에 뭔가 착오, 치수에 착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치수가 좀 착오가 있네요. 어, 여기 요 부분이 이십 밀리미터였으니까 여기에 트림을, 어, 필렛을 한번 해볼게요. 필렛을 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필렛을 좀 하는데 필렛을 반지름을 지정을 다시 해볼게요. 필렛을 다중으로 해놓고 반지름이, 어, 이 부분은 반지름이 십이네요. 십으로 해서 여기를 반지름을 좀 주고요. 이렇게 준 상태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좀 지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거리가 삼십이고 삼십이고 여기는 이십이 되게 간격 띄우기를 클릭해서 이십 엔터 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띄우기를 누르고 거리를 이십을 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띄우기가 되게.
아, 여기가, 여기가 간격 띄우기가 잘못됐네. 그리고 간격 띄우기 마찬가지로 여기를 잡고 요 이십 잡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띄우기 이십에서 삼십을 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를 다시 클릭해서 삼십 엔터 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C 엔터 치고 여기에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죠. 여기에 십, 여기에 십, 여기에 제가 치수를 좀 헷갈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트림으로 빠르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필요한 선을 지우겠습니다. 네, 불필요한 선을 빠르게 없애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도 여기는 필요 없네요. 이 선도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이 선은 없애고 불필요한 선을 딜키로 지워서 도면, 첫 번째 도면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도면은 아까 먼저 보다는 조금 단순한 편인 이렇게 생긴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AutoCAD로 다시 넘어와서요. 어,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 어, 직선을, 라인을 먼저 이용해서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칠십이네요. 그러면 L 엔터 치고요. 어, 여기서부터 칠십만큼 오고요. 이 위로는 이십이네요. 이십. 요 길이는 얼마인가요? 어, 삼십오에다가 칠십에서 삼십오에다가 잠깐 이 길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선형으로 해서 이 길이는 팔이네요. 네, 그렇다면 다시 L 엔터 치고 여기는 팔 밀리미터가 되게 오고요. 다시 이십, 그리고 요 길이가 이십, 이 밑으로는 선형 치수 한번 보겠습니다. 십 밀리미터네요. 그렇다면 L 엔터 치고 십 밀리미터 오고 이쪽으로 오 밀리미터, 다시 십 밀리미터, 이쪽으로 십 밀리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각도가 사십오 도가 되게 움직여야 되니까요. 길이는 십오 밀리미터. 그러면 골뱅이를 한번 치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골뱅이 길이가 십오 밀리미터가 되게 꺽쇠를 해서 사십오 도로 넣으면 되겠죠. 이 길이는 골뱅이 꺽쇠 마이너스 사십오 도. 어, 컨트롤 Z. 이 방향으로 어, 십사 밀리미터. 다시 이 방향으로 사십오 도 모양으로 극좌표 추적하기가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이 여기로 십 밀리미터, 이 여기로 십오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딱 들어맞네요. 이렇게 해서 그림을 완성. 아, 이 부분에 육각형이 하나 있네요. 육각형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십오 밀리미터가 간격 띄우기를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간격 띄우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띄우기를 십오 밀리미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간격 띄우기가 삼십 점 일일이네요. 그렇다면 간격 띄우기 삼십 점 일일, 여기서 여기까지. 이 부분의 원점 중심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어, 육각형을 그렸는데 육각형을 어떻게 그렸을까요? 폴리곤을 이용해서 면의 수를 여섯 개, 중심점을 선택해주고 면에 내접하게 어, 오 밀리미터를 이렇게 쳐서 완성을 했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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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수, 요 부분의 치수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길이가 오 밀리미터가 되는지 사 점 삼삼 이네요. 그럼 원의 내접이 아니고 외접인지 한번, 외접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폴리곤 육면체 중심점을 지정해주고 외접으로 해서 반지름을 오 밀리미터. 이 상태에서 문자를, 아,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밀리미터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밑 가운데 잘못 그려진 건 지우고, 네, 이렇게 해서 도면을 완성했습니다. 네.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